구십 일 성경쉐마학교 삼십사 일째 말씀입니다. 이사야 오십오 장 팔 절에서 구 절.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. 여호와의 말씀이니라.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. 다시 한번 따라하겠습니다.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. 여호와의 말씀이니라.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.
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. 여호와의 말씀이니라.
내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 길과 다르다. 여호와의 말씀이다.
For my thoughts are not your thoughts, neither are your ways my ways, declares the Lord.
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.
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 생각보다 높다.
As the heavens are higher than the earth, so are my ways higher than your ways, and my thoughts than your thoughts.
구십 일 성경쉐마학교 삼십사 일째 말씀입니다.